백은하의 영화관, 정여울의 도서관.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아름답고 풍요로운 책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작가 정여울입니다. 이번 주에는 괴테의 이탈리아 기행과 함께합니다. 여행은 평소에 갑갑한 인간관계로부터 탈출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지요. 여행은 전혀 다른 인간관계 속에 나를 던져보는 모험이기도 합니다. 괴테는 이 새로운 모험을 즐겼습니다. 고정된 신분이나 국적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다는 것이 커다란 해방감을 준 것이지요. 그는 신분을 감춤으로써 마음대로 행동할 수 있고 자신과 일에 대해 번거롭게 일일이 해명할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런 이방인의 기쁨을 최대한 누릴 수 있었던 순간은 바로 축제였습니다. 괴테의 이탈리아 여행 최고의 스펙터클은 로마 사육제 장면인데요. 로마의 사육제는 원래부터 민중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민중 스스로가 마련한 축제입니다. 환희에 찬 군중이 자율적으로 움직이면서 경찰의 통제도 느슨해집니다. 여기서는 누구나 마음대로 바보처럼 굴고 미친 듯이 행동해도 되며 주먹질과 칼부림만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것이 용납된다는 묵시적인 약속만이 주어질 뿐이었지요. 여장을 한 남자들, 또 남장을 한 여자들 모두가 인기 있는 어릿광대 복장을 차려입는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북구인들의 기다란 의상과 커다란 단추, 이상하게 생긴 둥근 모자가 로마인들의 눈길을 끕니다. 그리하여 외국인도 그들에게는 하나의 가장인물처럼 보입니다. 가면을 쓰지 않아도 그 자체로 가면이 되는 외국인의 모습이지요. 사육제에는 귀족들도 화려한 의상으로 자신을 어필하기보다는 평민의 복장으로 갈아입고 가면을 씀으로써 기꺼이 축제의 평범한 구성원이 되기도 합니다. 사육제의 절정 중에 하나는 그들의 일상을 가장 옥죄고 있었던 성직자들의 권력과의 전투입니다. 그들 앞에서는 어떤 보행자도 안심할 수 없었지요. 그러한 싸움은 흔히 아주 심각한 양상을 보이기도 하는데 그럴 때면 사람들은 질투심과 개인적인 증오심이 발동되는 모습을 보고 놀라기도 합니다. 통쾌한 일상의 전복이 일어나는 것이지요. 고해성사라는 형식으로 유럽인들의 일상의 고삐를 틀어쥐고 있던 그 어떤 욕망의 분출도 허락하지 않았던 권력의 중심에 성직자들이 있었거든요. 로마인들은 성직자와 귀족의 로맨스를 풍자적으로 그림으로써 경건주의와 엄숙주의를 파괴합니다. 축제 속에서는 가족의 최고 권위자인 아버지도 죽고 귀부인과 사랑에 빠진 수도원장도 죽습니다. 그들은 가장 엄숙하며 공포스러운 권력을 격하시킴으로써 권력의 두려움을 통쾌한 웃음으로 역전시키는 것입니다. 정여울의 도서관이었습니다.